중세시대 복장을 한 어느 남자가 도로 위에 쓰러집니다. 그는 병원에 옮겨졌지만 신체 부위들이 어긋나 있었고 캐슬가드란 의문의 말만 남긴 채 잠들게 됐는데 캐슬가에서 1357년 영국과 프랑스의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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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국군이 점령했던 이곳은 포로국던 클레어라는 인물의 죽음이 기폭제가 되어 프국스가 함락시키게 됐던 곳이었죠. 이곳을 발굴하게 된존 스턴 고고학 교수는 평생을 연구한 본인보다 월등한 정보를 가진 도니거를 만나 그 이유를 확인하러 가고자 합니다. Really 그의 아들 크리스는 고고학엔 관심이 없었지만 여친 케이티를 좋아해 그녀와 함께하고 싶어 했죠. Yeah, I I 역사적인 캐슬가드의 발굴 현장에서 만난 메렉은 크리스에게 소감을 묻지만 시큰둥해하는 그에게 600년 전 귀가 잘린 기사의 부고석상을 보여주며 과거가 미래를 보여줄 것이라 말합니다. 그때 수도원 발굴 현장이 무너지고 있다는 소식에 메렉과 케이트가 대표로 급하게 내려갔고 그곳에서 무언가 적힌 고소함과 손상된 석상 그리고 현대식 안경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고소함은 황당하게도 존 스턴 교수의 필체로 된 구조 요청 내용이었는데. 고소함과 안경 모두 감정 결과 600년 전 물건으로 확인되게 되고 돈이거를 찾아간 이후 연락이 되지 않는 교수를 찾기 위해 ITC 본부로 모두 가기로 합니다. 그곳에서 만난 돈이거와 박사가 말하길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 3차원 팩스를 발명했는데 그 과정에서 우연히 워머를 발견해 1357년에 프랑스 캐슬가드로 오갈 수가 있게 되었고 사정이 생겨 교수가 그곳에 갇혔으니 구조를 도와달라는 거였죠. 동안, 돌아가고, <목소리> 그렇게 학생 4명과 다른 지령을 받은 듯한 요원 3명이 옷을 갈아입으며 기계에 탑승하게 되고 마커스, goes back. Air is 1357년으로 무사히 이동한 그들에게 고든이 마커에 대해 설명해 주려는 찰나 지금. 영국군들의 습격이 일어나 해병 두 명이 희생당하게 됩니다. 몰래 수류탄을 들고 갔던 해병은 마커를 발동시켜 기계까지 폭파시켜버리게 됐고 쫓기던 메렉은 구덩이 속에 몰래 숨다. 쫓기던 묘령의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 순간 프랑스군이 나타나 접전을 일으켰고 소란을 틈타 나가려던 여성이 붙잡히고 마는데 메렉이 그녀를 구하게 됩니다. 이행으로 복귀한 메렉은 그녀의 안내로 캐슬가드에 도착하게 되고. 하필이면 전쟁이 일어날 시기에 도착한 이들은 그곳을 살펴보다 영국군들에게 둘러싸여 잡히고 마는데 이곳의 영주 올리버에게서 교수의 소식을 묻다 프랑스와는 프랑스인이란 것만으로도 희생당하게 되고 나머지 사람들도 옥상 창고에 갇히게 됩니다. 그곳에서 존스턴 교수를 만나게 됐고, 교수는 영국군들에게 잡혔지만, 신무기를 제조한다는 말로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메렉은 노령의 여인도 인질에 잡힌 걸 확인하게 되고, 지붕에서 버틸 수 있는 체구인 케이트가 탈출로를 뚫어주기로 합니다. 모두가 교수와 함께 돌아가기 위해 공터로 향하려는데 매력이 묘령의 여인을 구하기 위해 떨어지게 되고 yeah. God, 드케르를 피해 여인을 탈출시키는데 성공합니다. 크리스는 혼자서라도 복귀하려는 고등과 다툼이 일어나는데. 마커가 발동하지 않아 일단은 도망치게 됩니다. 메렉은 물가를 이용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데 묘령의 요인의 정체는 역사적인 인물이었던 레이디 클레어였고 클의 오빠 아르노에게 그녀를 전달한 메레그는 "아노! 네, 감사합니다. Il m'a sauvé la v i I do not know how to express my gratitude. I must return to Castle Gard u to search for my friends. You will not make it back alive through the English land. I must at least try." 클레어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말을 빌려 친구들을 찾으러 떠납니다. 숨어있던 공간이 들키며 교수와 다시 헤어지게 된 크리스와 케이트는 현실에서 발굴 중이었던 수도원 땅굴 통로의 입구를 기억해 그곳을 통해 라로크 성을 들어가기로 했고, 프랑스군의 경로를 눈치챈 득케르가 급습을 하여 클레아는 오빠와 다시 떨어지게 되고, yeah, yeah, yeah. 매력조차 얼마 가지 못해 보이되며 마커까지 빼앗기고 마는데, 메렉은 포로였던 교수와 합류하게 되고. 드케르도 ITC 직원이었던 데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This is my home. We 드케르는 교수에게 생존을 대가로 당장 쓸수 있는 화약 제조를 시켰고 수도원에 도착한 케이트는 현실과 같은 위치의 땅굴 통로 입구를 발견하고 <laughs> 급습을 하기 위해 프랑스군을 이곳으로 불러달라 말합니다. <웃음> <웃음> <laughs> 전 쟁이 시작 됐고, <laughs> 존스턴 교 수의 화약으로 인해 전쟁은 역사와 다르게 영국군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고, 땅굴 소식을 들은 아르노는 직접 병력을 이끌고 수도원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땅굴의 끝은 막혀 있었고 그걸 모른 채 아르노가 병력을 이끌고 가게 됩니다. 돈니거는 급조하여 복구한 기계의 오작동 시올수 있는 후폭풍을 염려하며. 탐사자들의 복귀를 반대해 박사와 다투게 됩니다. 승기를 잡은 올리버는 클리어를 협박하며 상대의 사기를 꺾으려 하는데, 그때 매렉이 나서게 되고. 병기고의 무기들이 폭파되면서 막혀 있던 통로도 뚫려 아르노가 성내로 진입하게 됩니다. 아르노가 올리버와 싸우는 사이 클레어를 구하러 간메르에게 드케르가 달려드는데. <laughs> 메렉은 발굴 지속, 귀가 잘린 기사가 자신이란 걸 깨닫게 되고, 역사가 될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득케르를 물리치게 됩니다. 득케르에게 되찾은 마커를, 크리스에게 돌려준 메렉은 이곳에 남을 것이라 말했고, I'm home, Chris. You, 한편 코일로 접근해 기계가 발동하는 걸 막으려던 돈이거는, 작동 직전에 기계에 갇히게 되며 때마침 마커를 발동시킨 크리스와 위치가 바뀌어 버리게 됩니다. 다시 현실로 온 케이트는 메렉 석판 발굴을 완료했고 oh 자식들의 이름을 옛 친구들로 기렸던 메렉의 흔적을 읽으며 영화는 마칩니다. I've 1971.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타임라인은 2003년에 개봉한 미국의 SF 판타지 영화입니다. 동명의 베스트셀러 소설이 원작인 작품이며 양자역학과 시간 여행을 다룬 소재지만 시간 여행의 비중보다는 중세 시대의 전쟁과 로맨스에 대한 비중이 높았던 작품입니다. 고고학을 연구하는 대학생들이 시간 여행을 떠난다는 신선한 소재의 내용이었고 지금은 너무나 유명한 배우들의 젊은 시절을 보는 맛도 영화를 보는 하나의 재미이기 때문에 폴 워커와 제라드 버틀러 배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풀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오히려 드물어져 가는 타인 슬립 장르인데요. 이처럼 타인 슬립을 다른 또 다른 영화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며, 이상, 디코무비였습니다.